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저는 파트를 다룰 때 필수로 알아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상단 메뉴 모델로 와주시고요. 가장 먼저 맨 왼쪽에 있는 선택 도구부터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도구 말 그대로 파트를 선택하는 도구고요. 클릭한 상태에서 이리저리 잡아 끌 수 있고 Alt랑 T키로 가로 세로 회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자를 그려가지고 파트를 여러 개 선택하거나 Shift를 꾹 누른 상태에서 파트를 여러 개 클릭해가지고 여러 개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된 파트들은 오른쪽 클릭 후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지만 복사한 게 없어서 그래요. 그리고 복제하기, 얘는 복사하기랑 붙여넣기를 한꺼번에 합니다. 그리고 삭제하기, 그리고 그룹이 있습니다. 그룹을 통해서 파트를 모델로 만들 수 있고 물론 그룹된 것들은 다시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파트가 하나로만 구성되어 있어도 그룹은 충분히 가능하고 맨 위쪽에도 그룹 툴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그 밑에는 락 툴이라는 게 있는데 파트에 락 툴로 락을 걸어주시면 그 파트가 더 이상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상자를 이렇게 씌워봐도 파트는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베이스 플레이트가 선택이 되지 않는 이유도 기본으로 락 툴로 락이 걸려 있기 때문입니다. 락이 걸린 파트들은 다시 락 툴을 한 번 더 꺼내서 락을 한 번 더 걸어주면은 락이 풀리고요. 또는 여기 밑에 있는 Unlock All이라는 항목을 클릭해서 락이 되어 있는 모든 파트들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선택 도구 이야기였고요. 여기 옆에는 이제 무브 도구, 움직이는 이동 도구, 스케일, 크기 조절하는 도구, rotate 회전 도구가 있고 여기 다섯 번째 transform이라는 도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솔직히 그냥 앞에 있는 네 가지 짬뽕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네 가지를 사용할 수 있으면 굳이 얘는 사용하실 필요 없고요. 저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필수로 알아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여기를 보시면 rotate랑 무브라고 써있고 숫자랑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숫자에는 45도 1이라고 써있는데 45도씩 돌아가고 한 칸씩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숫자를 0.5로 조정해 주시고 여기 숫자를 10으로 조정해 주시면 얘가 0.5칸씩 이동하고 회전도 10도 기준으로 10도씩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는 여기 체크박스를 아예 해제해 주시면 아주 부드럽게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회전도 아주 부드럽게. 지금 파트에 걸려가지고 파트끼리 통과하거나 겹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거는 여기 collision이라는 항목이 켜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꺼주시면 파트랑 파트끼리 이렇게 통과, 겹치는 게 가능하고 파트랑 터레인도 이제 겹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이렇게 둬봤자 게임을 막상 실행하면 겹친 파트들은 다시 튕겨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앵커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굳이 겹치지 않는 파트라도 이렇게 허공에 떠있는 파트 또는 그냥 분해를 원하지 않는 모든 건축물들은 앵커로 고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움직이는 툴, 아이템 또는 자동차, NPC를 제외한 움직이지 않는 모든 모델들은 고정해주세요.
Transform 옆에 보시면 Constraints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켜져 있으면 앵커된 파트들 또는 그거 옆에 붙어있는 파트들 일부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는 꺼두셔야 돼요. 이게 원래는 무슨 용도냐면 이렇게 밧줄로 연결되어 있거나 이렇게 축으로 연결된 파트들 보시면 여기 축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파트들을 이렇게 움직임을 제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친구도 원래는 자기중심적으로 돌아가는데 대신에 축 중심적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거죠. 다음 얘는 지금 어긋나게 돌아가는 게 제가 축 잘못 설정해 놔서 그래요. 그것 말고도 여기 밑에는 또 Join Surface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파트랑 파트가 면끼리 정확하게 딱 닿았을 때 그 파트 두 개를 붙여주는 용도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얘도 못 움직여요. 이게 만약 항상 켜져 있으면 자동차나 툴 같은 거를 만들다가 여기 파트가 붙어버려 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여기 고정되어 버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또한 평소에는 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여기 있는 이 세 개는 평소에 다 꺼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용어만 더 설명할게요. 자, 이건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플레이어는 이걸 조종하는 영혼이에요. 그 차이가 있어요. 캐릭터는 실체가 있고 플레이어는 여기 있는 오브젝트고요. 캐릭터는 workspace에 실제 있는 이 모델입니다. 그 차이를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것밖에 다른 용어들도 설명해 드릴게요. 익스플로러 또는 한글로 탐색기입니다만 저는 익스플로러라는 용어를 더 좋아합니다. 예, 게임을 구성하는 오브젝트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속성, 영어로 property라고 하는데 너무 어려워서 얘는 오히려 그냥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특정 오브젝트를 선택했을 때 그 오브젝트의 속성을 볼 수 있어서 이거를 바꿔줌으로써 파트의 설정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여기 사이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오른쪽 위쪽에 떠 있는 게 바로 leaderboard입니다. 가끔씩 여기에다가 점수 같은 것도 띄우기 하는데 그거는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보세요. 그럼 여기까지 파트를 다룰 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 목록이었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